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가볼쌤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육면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간단하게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육면체는 어떤 모양일까요? 짜잔! 자, 여기 보이는 친구들이 육면체 친구들이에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자, 육면체는 면이 6개로 이루어진 입체 도형을 얘기해요. 이번 시간이 수학 시간이냐고요? 아니에요. 미술 시간 맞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육면체를 그리는 법을 먼저 알아보고 그걸로 직육면체까지 마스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육면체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저는 육면체 그리는 방법 중에 Y자 기술을 이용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육면체 중에서 변의 길이가 다 같은 정육면체부터 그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수학 시간 아닙니다. 미술 시간 맞아요. 자, 볼게요. 자, 모든 변의 길이가 같게 Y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려줄게요. 자, 이 세 변의 길이를 얼추 비슷하게만 그리면 돼요. 자, 자를 쓰려고 꼬물꼬물 하시는 분들 조금만 참읍시다. 자를 쓰지 말고 연필로 대충 그리세요. 너무 정확하게 그리려고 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자, 볼게요. 자, 여기 이 선과 똑같이 여기 꼭지점에서 내려주시고 요 선과 똑같이 이렇게 내려주시고 요거와 똑같이 얘도 이렇게, 여기와 똑같이 얘도 연결. 마지막으로 얘를 그대로 연결해 볼게요. <gasps> 끝! 너무 빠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직육면체도 한번 해볼게요. 직육면체는 Y를 그릴 때 조금 변의 길이만 다르게 그려주면 돼요. 띠! 그리고 밑에도 원하시는 그림 그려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요거와 똑같이. 자, 순서는 바뀌어도 됩니다. 어디를 먼저 그리든 상관없어요. 이렇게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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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끝! 대단하죠? 한 개만 더 그려볼게요. 이번에는 자, 요런 거 한번 그려볼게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자, 쭉쭉쭉 이어주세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언제든지 물어보셔도 돼요. 제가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끝입니다. 너무 쉽죠? 자, 여기서 근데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육면체를 그릴 때 우리가 Y자를 이렇게 그리잖아요. 근데 이 Y자를 너무 이렇게 길게 진짜 영어 쓰듯이 Y자를 쓰시면 조금 모양이 신기한 육면체가 나오기 때문에 요 Y자 그릴 때 요 각도 있죠? 요 각도는 약 30도 정도 추천드려요. 뭐 정확하게 30도여야 되는 건 아니에요. 한 30도, 뭐 한 40도 요 정도면 가장 예쁜 육면체를 그리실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처음 육면체 그리실 때요. 자, 선을 우리가 길게 그리는 거 사실 엄청 어려운 거예요. 저야 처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쭉쭉쭉쭉쭉 그려져요. 근데 여러분들 혹시 처음이신 분들은 연필 이렇게 잡으시고 짧은 선부터 그려서 육면체를 완성해 보세요. 이렇게요. 정말요. 이렇게 내가 그리고 싶은데 막 하늘로 선이 날아가고 막 흔들리고 막 연결이 안 되고 처음에 막 고난이 다가옵니다. 이렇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정말 코딱지만 해도 좋아요. 이렇게 그리셔도 돼요. 제 코딱지 너무 크죠? 자, 이런 식으로 작은 거 그리다가 자신 있게 되면 큰 선으로 육면체를 한번 그려보셔도 돼요. 아시겠죠? 자, 짧은 시간에 우리 육면체 마스터했습니다. 형태 잡기 어렵지 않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명암이라는 거를 이제 넣게 되면 더 육면체가 입체로 그려집니다. 이거는 제가 다음에 육면체 명암 넣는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